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브레드이발소라는 애니메이션을 제작 중인 브레드이발소 제작사 대표 정지환입니다. 통일교육원이랑 협업을 한 거는 2022년부터 시작이 했는데요. 정치적 색이 없이 아이들이 좀 편견 없이 볼 수 있게 그렇게 애니메이션 제작했으면 좋겠다는 의뢰를 받아가지고 2022년도에 공개한 초콜릿 장벽이 통일이 되기 전에 이야기들을 다뤘다면은 통일 후의 갈등을 해결하고 해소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주안을 둬서 이야기를 제작하게 됐습니다.
저렇게 색깔 구분 없이 노는 것을 보니 옛날 생각이 나네요.
그러게요. 장벽이 생기기 전엔 다크니 화이트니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죠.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으니까요.
맞아요. 우리도 가요.
다크와 화이트 초콜릿이 케이크에 함께 올라가니 정말 잘 어울리는군.
다크 초콜릿과 화이트 초콜릿을 표현하니까 모든 게 좀 되게 수월하게 풀리는 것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거를 연출을 하는 과정에서 어느 한쪽이 되게 나쁘고 어느 한쪽이 너무 착해 보이면은 그건 또 다른 어떤 편견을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려고 표현하는 부분이 좀 대사나 액팅으로 좀 약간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게 저희 국내에서 방영할 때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해외 방영을 하게 됐을 때 다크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이 남북한의 갈등이 아니라 인종차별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. 인종차별을 연상시킬 만한 대사 같은 거는 하나도 넣지 않고 또 정치적 색이 느껴지는 대사나 그런 어떤 상황도 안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
받으세요.
뭐야, 붓이잖아. 이걸로 어쩌라는 거지?
이 붓으로 여러분의 소원을 담아 벽에 낙서를 하면 벽이 없어질 것입니다.
벽이 없어져.
자, 자, 빨리 오세요.
이렇게 하면 영감을 만날 수 있다고?
네.
저희가 어렸을 때만 해도 통일, 북한에 뭐 보내는 편지라던가 통일을 염원하는 그림 같은 것들을 저희가 수업 시간에 학교의 교육 차원에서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착안을 했고요. 이렇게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들이 통일에 대해서 뭔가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거나 그 국제사회에 목소리를 내는 것들이 통일에 대한 어떤 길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브레드 이발소뿐만 아니라 통일을 주제로 한, 그다음에 통일의 필요성에 대한 어떤 이야기, 음악, 메시지는 계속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통일이 됐을 때 개개인이 느껴지는 상실감이라던가 소외감이라던가 아니면은 분노, 이런 것들의 감정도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희생도 감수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결하려는 의지를 갖고 살아야지 통일된 이후에 그 수많은 이점들을 잘 누리면서 갈등도 잘 해결하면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한반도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